일어서라, 아들아. 감사. 어우야. Good. 알겠다. 저 씨발, 저 뭐야?
아, 씨발.
이것들아, 공격해라!
와우, 씨발.
아이, 진짜. 야, 야, 쟤 죽여, 임마.
목소리가 저게 맞아, 근데?
안녕하세요. 이
이 새끼들아! 와, 도망가!
어이, 씨발.
다 죽어버려! 안 통해.
아, 에이?
안 통해, 뒤에져! 뭐야, 이 조그만 새끼는?
나의 뚫어보고 너 단죄할 거다.
아이고, 지랄병 걸렸나, 지랄병. 덤벼라, 상놈아! 간다!
야, 이 새끼야.
저땅을 이길 수 있어! 할 수 있어!
야!
미쳤 이 새끼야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그러면 안 된다, 새끼야. 어?
야, 너희들 여기서 꺼져. 내가 여기를 맡았으니 니들은 어서 도망가라.
에이! 이 상황에 좀 빠져줄래? 이 못생긴 새끼야.
야! 안 되겠구만. 간다! 와! 아, 어지러워. <laughs> 뭐야? 아, 뭐야? 저 못생긴 거 또 뭐야? 내가 왔도다 이거사. 넌 단죄할 거다, 새끼야.
되잖아. 에이, 에이. 끄떡하는 그 빼, 에이, 빼. 호우! 뭐매?
야, 이, 아, 아,
이 못생겼어! 아, 아, 벗겨!
아,
아, 못생겼어! 에이, 씨야! 어떤 새끼야! 어? <laughs> 예!
어?
예스! 와우! 에이, 오지마, 오지마, 아씨, 아, 개새끼야! 아씨!
이,
오케이, 쌈펠 챙겼고, 나이스. 야, 니들이 꺼져. 여기서 너희들 쓸모없어. 알겠어?
뭐야, 씨발.
간다, 레이저!
와우, 어?
씨발. 이 새끼가, 무빙?
이?
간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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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깨져!
아주 좋구만. 아, 어떤 새끼야? 야, 뒤질래? 이 새끼가?
뒤져라!
족병신? 어?
난 씨발 어떻게 하니 개새끼야!
아, 말이야.
아,
아, 씨발. 이 싸가지가 졸라게 없어. 어? 잘했어, 뿅! 자, 이제 다들 대피시켰으니 빨리 가자고. 알겠니? 샘플 확실하군. 하지만 더 좋은 걸 원한대. 씨발, 저거 뭐야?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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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개새끼들아. 이 아주 내 치를 떠지 말고 나 상대의 개새끼들아. 니들 한 번 더 죽일 수 있어! 어? 뭐야, 이거? 넌 여기서 뒤질 거다, 쌍놈아. 알겠냐? 아우, 씨발, 좆됐다, 시봉빵.